처음 봤을 때는 어땠어요?
사진보다 조금 달라요. 아니, 너무 달라. 이런 남자 처음 봐요.
그때 제가 이제 투자 한창 붐 일렀을 때 돈을 다 날려가지고 헤어지는 게 낫겠다. 그때 이제 먼저 얘기해 준 거예요. 결혼을 하자고.
돈은 다음에 또 언젠가 또 찾을 수 있으니까 결혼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처음에 엄청 반대도 하는데 오빠는 항상 일에 열심히 하니까 미래는 살만한 것 같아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살이 2년차 인도네시아에서 온 리아입니다. <laughs>
저는 리아 남편 유군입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오늘은 우리가 산책하려고 데이트도 하면서 이따 저녁에도 시어머님이랑 저녁 같이 식사할 거예요. 빨리 준비해. 이거 옷, 이거만 안 되지.
밖에 더워.
이거랑 이거랑 <laughs> 좀 이쁘게 더.
똑같은데.
<laughs> 근데 오빠 씻었어? 어? 안 했네? <laughs> 어, 뭘.
저건 씻었어, 씻었어.
내가 씻어줄게. 깨끗해야지. 오빠 여기 앉아봐.
양말 벗으라고?
네. 아, 씻어도 아직 하는데 왜 양말 이미 입었어?
바지도 벗으라고?
아니, no, no. 이거 그냥 이렇게 해. 그럼. 오빠 야근 하니까 먼저 씻어야지. 앉아봐. 일단 앉아봐. <laughs> 시원하지?
감사합니다.
<laughs> 다 됐어요? <laughs> 빨리 빨리 나가자.
네.
시간 없습니다. 이거 수건.
내가 할게.
빨리 해야지.
알았어, 알았어.
나중에 어머니 먼저 왔어. 가자. 가자 이제.
갑시다.
와, 날씨 덥다.
오늘은 똥물이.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가 산책 좀 하고 오늘 오빠가 옷 사려고 해서 <laughs> 지하 상가에 쇼핑 가려고 해요.
근데 그 아까 남편분께서 늦게 퇴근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남편분은 어떤 일 하세요?
네.
보통은 장애인 센터에서 활동지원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주말이나 그럴 때 쿠팡 투잡 뛰고 있어요.
리아님은 지금 한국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계세요?
지금은 아직 한국어 학교에 공부하고 이번 달에 시험 합격하면 요리사 공부하고 싶어요. 한식 요리사. <laughs>
한식 잘하세요?
잘해요.
한국 처음 왔을 때 공부했어요. <laughs> 시어머니랑 많이 배웠어요.
처음 한 1년 동안은 거의 주마다 만나서 배웠어요.
네, 네, 네.
여기 낚시 저번에도 막 하셨잖아.
그러네. 오늘도 많이 낚시 사람들.
여보 아버님도 낚시 이렇게 물고기
네, 낚시 좋아해요. 나중에 우리도 한번 낚시하자. 괜찮은 것 같아.
그렇네?
낚시야.
왜 그 생각을 못 해봤지 근데? 아니 진짜 낚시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재밌게 해.
우리 초보여서.
<laughs> 오, 엄청 많아.
아, 오늘 특히 많어. 근데
그니까 날씨가 좋아 때문에
리아님은 그럼 한국에는 왜 오시게 되신 거예요?
오빠랑 같이 살고 싶어요. <laughs> 연애할 때 우리가 장거리니까 데이트 제대로 못해요. <laughs> 근데 오빠가 인도네시아 자주 가요.
앞쪽에 길거리 음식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내가 맨날 가는 그 맛집 있었잖아.
네, 나시고랭.
나시고랭.
<laughs>
거기 진짜 맛있는데 1,000원인가?
네, 저는 한 번 인도네시아에 비 엄청 많이 맞았어요.
1,200원?
<laughs> 같이 뛰어. <laughs> 그래서 우산 안 가져왔는데.
<laughs> 아, 그때 기억난다.
<laughs>
그 비 엄청 많이 와가지고 진짜 그때 어떤 아저씨도 놀라셨잖아, 길에서.
그러니까. 왜 우산?
왜 이렇게 왜 다 맞고 가? 이렇게.
두 분은 연애하시면서 느꼈던 문화 차이 같은 것도 있으세요?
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젓가락만 <laughs> 사용.
왜냐면 인도네시아는 손으로 먹으니까.
네, 손으로 아니면 수저대로만 하니까 이제 젓가락만 계속 사용해요.
아, 수저. 아무래도 제 기준에서는 항상 시간이 좀 널널해요.
<laughs>
한국은 아무래도 빨리빨리 그 다음 딱딱 맞춰야 하는데 문화적으로도 그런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여보가 그거 얘기했었잖아. 연락을 하루 안 해도 신경 안 쓴다고.
계속 연락 안 해도 돼, <laughs> 인도네시아는.
사귀는데도?
네.
한국 남자친구가 맨날 연락했을 때 어땠어요, 처음?
네, 시끄럽네요. <laughs> 그래도 재밌어요. 장거리니까 연락 많이 해야지. 그래서 서로 믿음이 있어야지.
자주 하기 전에는 그것 때문에 싸운 적이 있었잖아. 잠을 15시간을 잤다는 거예요. 저는 의심이 들었고, 아니 사람이 어떻게 잠을 15시간을 자지?
<laughs>
이건 말도 안 되는데. 근데 그 잠을 잤다는 얘기가 아까 일어나긴 했는데 밥도 먹고 한 걸 포함해서 따로따로 얘기하지 않고 생각의 차이가 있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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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차이입니다. <laughs> 네, 네.
차이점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 한국 남자랑 인도네시아 남자랑.
한국 남자는 매너가 더 좋아요. 또 잘 챙기고 완전 조그만 해도 챙기고. 아니, 인도네시아는 더우는데 <laughs> 근데 남자는 자주 오빠만큼 안 씻어요.
일 가기 전에 샤워했고 갔다 와서 샤워하고 자기 전에 또 샤워했어.
<laughs> 네, 맞아요. 좀 왜 자주 씻지? 그냥 두 번만 하면 되는데 <laughs> 신기해요. <laughs> 수건 큰 거야.
인도네시아 수건 어디?
한국의 조그만은 얼굴 위에만.
아,
인도네시아는 큰 걸로 <laughs> 할 수 있게.
개구리 소리네.
오빠 소리네. 오빠 소리 으악. 자, 이제 오빠 우리 산책도 끝나고 이제 옷 사려고 가자.
그럴라고 일한 거니까. <laughs>
<laughs> 그쵸? 많이 사도 돼?
네.
<laughs> 고고.
<laughs> 뭐 사고 싶어? 어떤 스타일을 오늘은?
트렌디하게. <laughs>
트렌디? 요즘 트렌드가 뭔데?
시원한 옷. <laughs>
아, 시원한 옷. 귀걸이도 있네 여기. 귀걸이 하나 사던가.
나 잘 어울리는 거 선택해줘.
응?
<laughs> 아니,
아, 별로라고? 여보가 골라.
이거. 아, 비싼데? 아, 여기 하지 말까? 저 그 1,000원이잖아.
여기 너무 비싼데?
네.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저번에 봤던 데 있었잖아.
이런 거 할까? <laughs> 귀여워.
<laughs>
<laughs>
지하상가는 보통 얼마나 자주 오세요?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아요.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오빠지. <laughs> 여기 사는 것 같아.
오, 이거 이쁘다.
이거?
두 개 다 멋있는데?
근데 이거 더워. 원피스.
원피스 어딨지? 잠옷같이 생겼는데.
네? <laughs>
잠잘 때 입는 옷 아니야?
에?
근데 여보가 사고 싶으면 사.
많이 사도 돼?
네.
오케이. 이거는 너무 짧아 보이네. 와, 이거 귀여워. 근데 이런 거 집에도 있어.
아니면 저 안쪽까지 더 봐봐.
여기다. 여기 1,000원다.
가방.
내 가방 두 개, 그럼 여기. <laughs> 잘 어울려?
응.
이걸로? 이것도 예뻤네. 그래.
둘 다 하자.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옷을 사. 옷이.
여기도 있네. 이거?
이거 좋네.
이거 좋아? <laughs> 좀 더 골라줘. 이거 괜찮을까? 오, 이거 귀여워.
괜찮네. 이건 인도네시아 스타일 아니야?
아, 이거 맞아. 이런 거 인도네시아처럼. 헷갈리네. <laughs> 이것도 이쁘고. 오빠 선택해줘.
나 이걸로.
오케이. <laughs>
오빠가 옷도 자주 사줘요?
네, 자주 했어요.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옷 이쁜 옷 사줘서 너무 좋아.
근데 인도네시아 옷 스타일이랑 한국이랑도 좀 달라요.
달라요. 한국에도 이쁘게 <laughs> 인도네시아는 보통 그냥 티셔츠만 하고 날씨 더워도 후디 사용해요. 아, 남자 옷 스타일은 한국은 보통 진스 잘 안 사용하는데 인도네시아 청바지 많이 사용해요.
인도네시아 몰이랑 이런 지하상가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요.
네, 인도네시아는 자체 이런 지하 쇼핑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길이도 한국은 엄청 깨끗하고 인도네시아는 쓰레기 있어요. <laughs> 우와, 이거 <laughs> 오빠 닮았어.
<laughs>
<laughs> 이렇게 이거네, 커플네.
여보 닮았는데?
에? <laughs> 우와, 진짜 귀여워. 한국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귀여운 거 많이 있어요. 이거 귀여워. 이거 사자. 오빠 검은색 할까? 내가 핑크.
이게 더 이쁘지 않아?
모르겠는데. 안에도 있어? 안에도 보자.
어, 이거.
<laughs> 뭐야, 수영.
이거 카피바라.
이거 뭐지? 이름? 아, 카피바라?
어, 이거 귀여운데? 어, 나 이걸
<laughs> 뭐야, 장군 아니야, 장군?
엄청 귀여운데? 이걸 나지, 이거.
그리고
처럼 넣어주세요.
오빠 이제 카페 갈까? 옷 이쁜 거 많이 사주니까 내가 커피 사줄게.
그래, 가자.
<laughs> 시원한 거 마시자. <laughs> 오랜만에 데이트하니까 너무 좋아.
여보는 어떤 거?
나 카라멜. 오빠 그거야 스무디나 아니면 이거 과일.
나 미숫가루 먹어.
카라멜 마키아토 하나?
그리고 미숫가루랑 어니언 베이글 크림치즈 주세요. 커피 고맙습니다. 잘 마실게.
내가 더 고맙지. 진짜 여기 데이트하니까 이거 카페 처음 오니까 엄청 예쁘네.
그러니까 분위기가 좋네.
그러니까 엄청 좋아.
두 분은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처음에는 우리 앱으로 <laughs> 만났어요. 그때는 제가 한국어도 아직 잘 못했는데 그냥 안녕하세요만 <laughs> 할 수 있는데, 근데 오빠도 영어 조금 할 수 있으니까 대화 잘 하니까 오, 잘 맞아. <laughs> 이 사람 재밌다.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 왔잖아, 오빠.
그때 이제 계속 잘 맞으니까 한번 만나자 해서 제가 인도네시아로 가서 그래서 처음 만났는데 여보가 늦게 왔었지 그때.
왜냐면 오빠는 공항에 자카르타니까 제가 자카르타에 안 살고 있고 다른 도시에 살고 있어서 그래서 기차로 4시간까지 그래서 조금 늦었어요. <laughs>
처음 봤을 때는 어땠어요?
사진보다 조금 달라요. 아니 너무 달라. 사진은 오빠 사진이 옛날 사진이니까. 근데 처음 현실에 보니까 뭐야, 피부 하얀하고 <laughs> 키도 엄청 크니까 <laughs> 이런 남자 처음 봐요.
지금은 <laughs>
아, 지금도 잘생겨요.
거짓말.
<laughs> 지금 턱살 있어도 행복한 증거 아니에요? <laughs>
행복한 턱살. 처음 만났을 때 엄청 천사 같은 착한 느낌? 좀 놀랬던 거는 너무 말라가지고 지금이 많이 찐 거예요. 엄청 많이 찐 거예요.
장거리 연애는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5년에.
5년 했어요, 5년. 되게 할 때는 짧은 느낌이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엄청 오래됐어.
맞아. 그리고 그때 코로나 때도 엄청 2년 동안도 아예 못 만나요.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 참을 수 있으니까 신기해, 우리도. <laughs>
코로나 때 못 보셨을 때 약간 위기나 이런 건 없었어요?
헤어질 뻔해.
이미 한 1년 가까이 됐을 때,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 이거는 상대방도 나이가 어린데 지금이라도 헤어지는 게 낫지 않나? 그게 서로 더 낫지 않나?
그때 그냥 이거는 꼭 언젠가 만날 수 있지. 이미 우리 3년 동안 이미 같이 하니까 헤어지면 좀 아까워. <laughs> 너무 이미 많이 사랑하니까 <laughs> 그냥 참아자. 나중에 좋은 점도 나올 것 같아. 계속 참하고 참하고 영상통화만 하고 그렇게.
어리시다고 하셨는데 두 분 나이 차이는 혹시 얼마나 나요?
나이 차이가 9살 차이.
네, 9살 차이입니다.
장거리 연애를 끝내고 한국으로 들어오신 이유도 있을까요?
결혼하니까 오빠도 여기 한국에 일이 있어서 제가 그냥 여기에 살아왔어요. 연애 이미 오래 하고
그때 제가 이제 투자 한창 붐 일렀을 때 그때 이제 저도 시작했다가 하다 보니까 욕심이 더 많이 점점 생겨가지고 이제 실수를 해서 돈을 다 날려가지고 진짜 이번에는 진짜 안 되겠다, 이거는 더 이상 방법이 없으니까 헤어지는 게 낫겠다, 완전 헤어지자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이제 먼저 얘기해 준 거예요. 결혼을 하자고, 돈 하나 없어도 그렇게 시작하면 된다.
그때 결혼 생각하니까 그냥 돈은 다음에 또 언젠가 또 찾을 수 있으니까 결혼 먼저 <laughs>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미 그럼 5년 동안 장거리만 하니까 결혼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같이 힘내고 같이 살아고 <laughs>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안 좋은 생각 수도 있어서 오빠가 그래서 제가 오빠 옆에 하고 싶어요. <laughs> 저는 오빠한테 믿어요. 오빠는 항상 일에 열심히 하니까 미래는 살만 것 같아서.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인도네시아 부모님한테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한국 갈 거라고 했을 때 부모님 반응은 어떠셨어요?
나중에 결혼하면 한국에 살 거야 얘기했는데 왜 이렇게 멀리 <laughs> 처음에 엄청 반대도 하는데 이제 걱정 필요 없어. <laughs> 오빠도 많이 잘해주니까 그냥 가끔씩 언제 인도네시아 와. <laughs>
요즘 인도네시아에서 한국에 대한 인기가 좀 어떤가요?
인기 엄청 많아요. 특히 인도네시아 여자들 생각은 한국 남자들 매너가 엄청 좋아하고 많이 잘 챙기고 인도네시아 한국 커플도 엄청 많아요. 원래 제가 한국은 생각 없는데 <laughs> BTS 때문에 관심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 남자랑 만나고 싶어. <laughs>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그거 인기 많이 있어요, 인도네시아에. 지금 인기도 많고 원래 한국에 좋아하는 조그만 사람들, 근데 이제 거의 다 한국 거의 좋아해요. 제가 봤을 때는 여자들 보통 집에서만 스스로 공부해요. 저도 집에서 <laughs> 오빠랑 대화도 하면서 연습하고. <laughs>
한국에 간다고 하셨을 때 인도네시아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네. 우와, 부럽다. 약간 나도 가고 싶어. <laughs> 나중에 언젠가 나도 가고 싶어. 친구, 소주 어떠해요? <laughs>
한국에 와서 리아 씨가 실제로 보고 놀랐던 것도 있어요?
여기는 완전 안전하고 CCTV 다 어디든 있고 2시, 3시에 새벽에 나가도 사람 아직 많고 그거 신기해요. 인도네시아는 <laughs> 엄청 위험해요.
10시 되면은 거의 불 다 꺼지더라고요. 저희가 그 야식을 먹고 싶어서 밤 늦게 배달을 시켰어요. 치킨 배달을 시켰는데 아파트가 아무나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누르는 그 공간이 있는데 저희가 같이 배달 나가러 갔는데 어떤 남자가 한 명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는데 수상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봤는데 그냥 아저씨인데? 했는데 여기 칼자국이 이렇게 한두 개가 아니고,
상처가 엄청 있어서 이상해요.
아 근데 뭐 주민인가 보지, 알아서 하겠지 하고 저는 이제 같이 또 음식을 받으러 갔는데 아까 들어갔던 그 칼 맞은 사람도 엘리베이터 안 올라가고 거기서 계속 있고,
네, 계속 약간 우리 기다리처럼. 왜냐면 저 엘리베이터가 카드 없으면 못 올라가요. 여기 계속 기다리면 그럼 카드가 없었나 봐. 여기 사는 사람 아닌 것 같아서 이상해 느낌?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집에 안 들어갈 수도 없고 경비들도 다 사라져 있더라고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는데 아내가 청소하는 사람이 탔던 뒤쪽 편의 엘리베이터가 기억난다고, 일하는 사람들이 타는 곳 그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제가 아내한테 내 목숨을 살렸다, 진짜 평생 감사하면서 살게 하면서 하고.
<laughs> 길에서도 우리 만약에 영상 찍으면서도 핸드폰 이렇게 하면 그거도 좀 위험해요. 갑자기 사람 핸드폰 뺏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가면은 아내가 맨날 핸드폰 그렇게 하지 말라고.
도둑 많아요. <laughs>
근데 한국에서는 그때 핸드폰이랑 여기다 놔둬도 하고
와, 맞아요, 맞아요. 여기 카페도 한국은 보통 그냥 핸드폰만 여기 있는데, 근데 인도네시아는 사람 없으면 핸드폰 여기만 혼자 <laughs> 있으면 엄청 뺏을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는 말도 안 돼요. <laughs>
배달 오토바이도 놀랐잖아.
아, 맞아. 배달 사람은 집에서 올라가고, 근데 오토백 아직도 on 하니까 그거 신기해요.
시동 건 채로 이제 음식만 갖다 놓잖아요. 근데 그 오토바이를 그때 아내가 보더니 뭐야 오토바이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안 훔쳐가나? 인도네시아였으면은 진짜 바로 훔쳐간다고. 근데 한국은 CCTV랑 그런 게 완벽하니까.
오늘 데이트했는데 어떠셨어요?
엄청 행복해요. <laughs> 고마워, 오빠.
아, 내가 더 감사하면서.
네, 아니야.
리아님은 한국에서 이루고 싶은 꿈 이런 것도 있어요?
애기 낳고 싶어. <laughs> 다문화 가족센터에 일이 하고 싶어요. 제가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이랑 관련하는 거 도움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어요.
아기 계획 있으세요?
네, 하고 싶어요. <laughs> 이번 연에 하자. <laughs>